고슴도치의 따뜻한 포옹. 도치라는 이름의 아기 고슴도치는 친구들을 아주 좋아했어요. 하지만 친구들을 안아줄 수가 없어서 슬펐어요. 다람쥐가 도토리 인형을 꼭 안아주는 것을 보았어요. 도치도 친구들을 꼭 안아주고 싶었지만 등에 난 뾰족한 가시 때문에 망설였어요. 어떻게 하면 내 가시가 부드러워질까? 도치는 푹신한 나뭇잎 위를 굴러보았어요. 하지만 가시는 여전히 뾰족했어요. 그럼 푹신한 흙을 묻혀볼까? 도치는 진흙 위를 굴러보았어요. 하지만 가시는 뾰족한 채로 진흙만 덕지덕지 묻었어요. 따뜻한 햇살에 가시가 녹을까? 도치는 햇볕 아래 가만히 누워보았어요. 하지만 가시는 그대로였고 마음만 더 무거워졌어요. 그때 토끼 친구가 도치에게 다가왔어요. 도치야, 왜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어? 도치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나는 친구들을 꼭 안아주고 싶은데 내 가시 때문에 아무도 안아줄 수가 없어. 토끼는 잠시 생각하더니 깡충깡충 달려가서 푹신한 담요를 가져왔어요. 짜잔! 이걸 등에 두르면 돼. 토끼는 조심스럽게 담요를 도치의 등에 둘러주었어요. 도치의 뾰족한 가시들이 부드러운 담요 속에 쏙 숨었어요. 이제 괜찮아. 도치는 용기를 내어 토끼를 꼭 안아주었어요. 따뜻한 포옹이었어요. 다른 친구들도 달려와 도치를 함께 안아주었어요. 도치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해졌답니다.
도치는 이제 친구들과 함께 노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즐거웠어요. 토끼가 준 푹신한 담요 덕분에 도치는 마음껏 친구들을 안아줄 수 있었거든요. 신나게 놀던 도치는 작은 시냇가에 이르렀어요. 그런데 발을 헛디뎌 그만 등에 두른 담요가 물속에 풍덩 빠져버렸어요. 젖어버린 담요는 축축하고 무거워졌어요. 도치는 다시 친구들을 안아줄 수 없다는 생각에 슬퍼졌어요. 토끼와 다람쥐가 다가와 도치를 위로했어요. 괜찮아, 도치야. 햇볕에 말리면 다시 푹신해질 거야. 하지만 담요가 마르기까지는 한참을 기다려야 했어요. 그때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도치는 비를 피해 바위 아래로 몸을 숨겼어요. 그곳에는 비에 흠뻑 젖어 몸을 떨고 있는 아기 새 한 마리가 있었어요.
도치는 아기 새를 꼭 안아주고 싶었어요. 따뜻하게 감싸주고 싶었지만 뾰족한 가시 때문에 망설였어요. 도치는 다시 한번 자신의 가시가 야속하게 느껴졌어요. 꼭 안아주는 것만이 따뜻함을 전하는 방법일까? 도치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친구들이 자신을 안아주었을 때 느꼈던 따뜻함은 담요 때문만이 아니라 마음에서 전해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도치는 조심스럽게 아기 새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뾰족한 가시가 닿지 않도록 부드러운 코로 아기 새의 작은 몸을 살짝 밀어주었어요. 아기 새는 짹짹하고 기분 좋은 소리를 냈어요. 그 모습을 본 토끼와 다람쥐도 달려와 도치의 옆에 다정하게 앉았어요. 도치는 이제 알게 되었어요. 꼭 껴안지 않아도 따뜻한 마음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할 수 있다는 것을요. 도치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따뜻하고 든든해졌답니다. 도치는 이제 친구들을 꼭 안아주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부드러운 코로 살짝 밀어주거나 다정한 눈빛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충분히 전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어느 날 도치와 친구들이 숲속에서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저 멀리서 혼자 웅크리고 앉아있는 작은 두더지 한 마리가 보였어요. 도치는 조심스럽게 두더지에게 다가갔어요. 안녕? 우리랑 같이 놀래? 하지만 두더지는 놀란 듯 몸을 움츠리더니 뿅 하고 땅속으로 숨어버렸어요. 토끼와 다람쥐가 달려왔어요. 두더지는 우리랑 놀고 싶지 않은가 봐. 토끼가 말했어요. 하지만 도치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두더지는 그저 조금 부끄러운가 봐. 도치는 자신이 처음 친구들을 만나기 전 가시 때문에 망설이던 때를 떠올렸어요. 두더지도 나처럼 마음을 전하는 게 어려운 걸까? 도치는 두더지가 숨은 구멍 옆에 조용히 앉았어요. 도치는 아무 말 없이 그곳에 앉아 있었어요. 토끼와 다람쥐는 멀리서 도치를 지켜보았어요. 도치는 그저 두더지가 마음을 열 때까지 기다려주기로 했어요. 한참이 지났을까 땅속에서 작은 코가 쑥 하고 나왔어요. 두더지 둘이었어요. 둘이는 조심스럽게 주위를 살피더니 도치를 가만히 바라보았어요. 도치는 둘이를 향해 천천히 몸을 돌렸어요. 그리고 뾰족한 가시가 닿지 않게 부드러운 코로 둘이가 나온 구멍 옆을 살짝 톡 하고 건드렸어요. 안녕, 둘이. 둘이는 도치의 따뜻한 마음에 용기를 냈어요. 둘이는 땅 위로 완전히 올라와 도치에게 다가갔어요. 안녕, 도치야. 둘이의 목소리는 아주 작았지만 따뜻했어요. 이제 도치는 알았어요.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친구마다 모두 다르다는 것을요. 도치와 둘이는 이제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답니다.
도치와 둘이, 토끼, 다람쥐는 이제 매일 함께 놀았어요. 둘이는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도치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모두가 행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토끼가 발을 헛디뎌 넘어졌어요. 아파! 토끼는 무릎을 감싸쥐고 눈물을 글썽였어요. 도치와 친구들이 달려왔어요. 다람쥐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토끼를 바라보았고 둘이는 조심스럽게 토끼의 옆에 다가갔어요. 도치는 토끼를 꼭 안아주고 싶었지만 뾰족한 가시가 떠올라 망설였어요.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방법은 많지만 지금 토끼에게는 따뜻한 포옹이 필요할 거야. 도치는 토끼의 슬픈 눈을 보며 생각했어요. 어떻게 하면 토끼를 아프게 하지 않고 안아줄 수 있을까? 그때 도치의 눈에 커다랗고 부드러운 ip사귀가 들어왔어요. 그래, 바로 이거야. 도치는 반짝이는 눈으로 ip사귀를 바라보았어요. 도치는 조심스럽게 ip사귀를 몸에 둘렀어요. 뾰족한 가시들이 부드러운 ip사귀 속에 쏙 숨겨졌어요. 이제 도치는 더 이상 친구를 아프게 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어요. 도치는 용기를 내어 토끼에게 다가갔어요. 토끼야, 괜찮아. 도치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어요. 토끼는 고개를 들어 도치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도치는 토끼를 꼭 안아주었어요. ip사귀 덕분에 따끔거리지 않았고 토끼는 도치의 따뜻한 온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어요. 토끼는 환하게 웃으며 도치를 마주 안아주었어요. 고마워, 도치야. 정말 따뜻해. 그 모습을 본 둘이와 다람쥐도 기뻐하며 박수를 쳤어요. 도치는 이제 알았어요. 따뜻한 포옹은 마음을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포옹은 가시가 있어도 얼마든지 따뜻할 수 있다는 것을요. 도치와 친구들은 앞으로도 서로를 아끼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었답니다.